콜라보다 췌장을 더 망치는 음식 다섯 가지. 콜라가 췌장에 나쁘다는 건 다 아시죠? 그런데 콜라보다 더 췌장을 망치는 음식들이 있습니다. 첫째, 믹스커피. 설탕과 프림이 혈당을 순식간에 올립니다. 췌장이 인슐린을 과도하게 분비하다가 지쳐버려요. 둘째, 도넛. 정제 밀가루와 설탕, 기름에 삼박자가 혈당을 올려 췌장을 혹사시킵니다. 셋째, 치킨. 기름에 튀긴 음식은 트랜스 지방이 많아 췌장에 염증을 일으킵니다. 당뇨뿐 아니라 췌장염 위험도 높아져요. 넷째, 햄, 소시지. 나트륨과 첨가물이 췌장의 인슐린 기능을 망가뜨립니다. 당뇨, 심혈관 질환 위험이 동시에 올라가요. 다섯, 술. 알코올은 콜라보다 훨씬 직접적으로 췌장을 손상시킵니다. 급성 췌장염부터 췌장암 위험까지 키우는 주범이니 폭음은 삼가하세요.